지금부터 뉴메레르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확실한 반등세를 보이며 추세를 끌어올리는 가운데 뉴메레르는 추가 하락세를 멈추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비트코인 반감기 도래와 투자심리 개선으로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냉정하게 접근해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100% 먹을 수 있는 거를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렇게 비트코인이 추가 상승을 노리고 있는 시점에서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가 어디까지이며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두고 뉴메레르처럼 추가 상승을 노려볼 만한 종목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오래간만에 시원한 추세 전환봉이 나왔는데요. 현시각 기준 최고가 44.69K, 최저가 44.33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44.67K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을 잘 파악하면서 함께 대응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뉴메레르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뉴메레르는 개발자와 데이터 과학자가 신뢰성 높은 시스템을 만들고 이러한 데이터를 공유하는 플랫폼으로 주로 주식시장 예측을 통한 토너먼트를 진행하는 헤지펀드 프로젝트입니다. 뉴메레르 토큰은 뉴메라이 플랫폼에 예측 모델을 출시할 때 필요한 수수료와 토너먼트에 대한 보상 및 예치 용도로 사용됩니다. 이번에는 현재 코인게코에서 뉴메레르에 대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난 일주일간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을 보였는데요. 고점을 찍은 이후 매물 소화를 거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이 강하게 반등하면서 뉴메레르의 강한 하락폭은 다소 진정이 되는 모습인데요. 향후 비트코인이 추가 상승에 이를 경우 뉴메레르 역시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만큼 지금부터는 정확한 지지라인 설정이 가장 중요한 투자 전략이 되겠습니다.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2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기 위해 차트를 확대해서 보겠는데요. 일단 빗썸에는 원화마켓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기준 시간이 자정이기 때문에 여전히 파란색 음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반면 업비트는 BTC 마켓에만 상장이 되어 있고 금일 오전 9시가 기준 시간이기 때문에 양봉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락폭을 줄이면서 다시 한번 추세 전환에 나서고 있다라는 판단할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오늘은 빗썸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간단하게 좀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추세 자체는 하락폭을 좀 줄여주고 있다, 말아 올려주고 있는 밑꼬리가 달리는 모습인데요. 주요 매물대 상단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반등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겠고, 10분봉을 봤을 때 현재 라인에서 버티지 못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는 한 번 정도는 더 보여줄 가능성은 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비트코인의 상승세와 함께 추세 전환에 나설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일단 이런 밑단에서부터 끌고 올라오신 분들은 그래도 한 번 정도는 털고 다시 한번 진입자리를 잡아주신 게 좋겠고, 만약 반대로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 있다면 지금 이 라인 위에 확실하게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추세를 끌어올려주는 2파 3파 눌림목 구간에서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눌린다 하더라도 여전히 상승 추세선은 살아있기 때문에 이 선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는 얼마든지 단기 진입 타점 잡아볼 수가 있겠고요. 여전히 비트코인 반감기 이슈가 살아있는 만큼 당분간은 이런 강한 변동성이 나온다 하더라도 우상향 추세는 장기적으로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강한 상승이 나왔던 만큼 내주는 거는 당연한 것이다. 아쉬워할 필요 없고, 만약에 이 라인이 무너진다 하더라도 이 우상향 채널 안에서 여전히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다 하더라도 손절하지 마시고 추가 매수 타점 잡아가면서 기회를 엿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업비트 차트를 보면서 한번 또 설명을 좀 드리겠는데요. 일단 업비트 자체 내에서는 윗 매물이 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간다 하더라도 목표가 이 라인까지만 보셔야 되겠고, 이 라인 위로 더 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투자 심리가 조금 더 개선이 돼야 되고 더 많은 거래량을 동반한 유입이 있어야만 이 라인, 직전 고점 라인까지 치고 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셔야 되겠고, 이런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서 확실하게 물타기를 좀 해주시고 저항받는 하단에서는 반드시 매도를 하면서 순환매를 통한 손실 복구를 노리셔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과 손실 복구를 위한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들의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뉴메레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점에서 이렇게 자리를 잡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매매해 볼 수 있도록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보자면 비트코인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요. 하락폭을 줄여주면서 주요 매물대 위에 안착함과 함께 추세 전환에 나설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단기 반발 매수세를 기대해 볼 수 있겠고, 다만 거래소별로 윗 매물이 지금 쌓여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 이 라인 하단에서는 전량 매도하면서 단기 타점 잡아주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눌렸다가 다시 한번 반등하는 시기에서는 정확한 지지라인과 저항라인을 설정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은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실시간 매매 타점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은데요. 이런 분들 역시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뉴메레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 방법과 탈출 방법, 그리고 손실 복구를 할 수 있는 견조한 상승세가 나올 만한 종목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